제가 잘 보이지 않는 법률안이 왜 신사업이나 이런 거에 중요한지 한번 마이데이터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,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취준생에게 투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법률이 익숙하지 않잖아요, 일반인들한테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네가 법률에 대해서 뭘 하냐라고 하면, 사실은 저는 사회에 나온 다음에 삼 년을 법률 관련된 고시로 날려먹었습니다. 그래서 중고신입으로 가기도 하고 이직도 하기도 하면서 결국 연봉을 그래도 꽤 높였는데, 그 시작이 사실 그 법률 공부 때문이에요, 결국. 근데 뭐 공대생이 법을 공부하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. 법 공부를 하면 이제 legal mind라는 용어를 알게 되는데, 법률적인 판단을 이해할 수 있는가 아닌가, 이게 이제 legal mind인데, 그거는 진짜 조금 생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식적으로는 왜 저렇게 판단을 하지? 이런 판결들 있잖아요. 그게 legal mind가 있으면 그래도 조금 이해가 되는. 그래서 한 삼 년 공부를 하니까 그게 조금 생겼고, 이후에 이제 신사업을 하다 보니까 법을 또 이제 막 파야 되는 경우가 또 많이 생겼어요. 비밀유지 계약서, 엠오유, 제이브이 agreement 뭐 이런 것들 뭐 검토하기도 하고, 진짜 유명한 로펌 변호사 분들하고 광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태평양 이런 로펌 변호사들 분들하고도 일을 좀 한 적이 있죠. 물론 제가 대단해서가 아니고 저희, 저희 회사가 그분들을 썼으니까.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법률에 대해 좀 알게 됐는데, 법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생각보다 사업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. 이전 영상에서 제가 시야를 넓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거 시야를 넓혀놓으면 면접할 때나 기업을 분석할 때 서류를 쓸 때도 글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져요. 어쩔 수 없어요, 그거는. 왜냐하면 보이는 게 더 많기 때문에. 일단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, 법에 대해서 이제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 단순히 법인세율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법인세율은 뭐 여기도 나와 있죠. 법인세 인하 후에 오십 대 투자활동 뭐 이십이 퍼센트 줄었다. 뭐 더스쿠프라는 언론에서 얘기를 한 건데, 법인세 인하를 했는데 투자를 안 했다는 얘기예요. 전 이거 사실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법인세율은요, 신사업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진짜 한 뭐 영 점 일 정도? 영 점 일? 저는 솔직히 신사업 하면서 십 년 넘게 하면서 이 법인세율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왜냐면 법인세는 만약에 회사가 돈을 아예 못 벌잖아요? 안 내요. 근데 신사업을 하겠다는 회사가 투자를 해서 법인세율을 <laughs> 낮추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 만다? 이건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. 그래서 법인세율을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뭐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. 그러니까 법인세는 진짜 아무 의미 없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모르면, 예를 들면 막 법인세 때문에 뭐 기업이 빠져나간다 이런 기사들만 막 보잖아요. 그럼 막 그럴 것 같잖아요. 근데 전략팀이나 아니면 기획, 신사업 쪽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. 법인세율 <laughs> 웃기고 있네. 법인세율이 문제가 아니고 시장이 있냐, 거기서 우리가 팔 수 있냐, 거기서 우리가 경쟁업체들을 이길 수 있냐, 이게 문제인 거예요. 법인세율은 진짜 맨 마지막에 투자 수익률이 얼마나 되냐 이 정도에 약간 영향을 미칠 뿐이지, 물론 이럴 수는 있어요. 법인세율이 너무 높아서 우리가 번 돈을 세금으로 다 내야 돼 이러면 투자를 안 하게 될 수 있겠지만, 그런 경우는 진짜 거의 없습니다. 특히나 대기업이 투자하는 대규모 사업에 있어서는 법인세 때문에 투자를 안 한다? 그거는 사실은 좀 어불성설이에요. 보통은 법인세를 훨씬 뛰어넘는 수익을 거둬야 된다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보통 맞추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법률을 제대로 모르면 실무자들은 순진하구만, 아니면 제대로 공부를 안 했구만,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제가 잘 보이지 않는 법률안이 왜 신사업이나 이런 거에 중요한지 한번 마이데이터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마이데이터 사업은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아예 못했던 사업이에요. 개인이 A은행이나 뭐 B카드나 C보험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잖아요. 어떤 한 개의 앱에 들어가면. 이 사업이 이천이십 년 전에는 아예 안 됐어요. 근데 이천이십 년 이월에 삼십삼 조 이가 생긴 거예요. 예전에는 삼십삼 조밖에 없었어요. 개인 신용 정보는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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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적으로만 이용해야 한다. 만, 이거 되게 중요해요. 법률 안에서 만 이용해야 된다. 다, 다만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그러니까 예외를 인정을 해준 거죠. 개인이 동의한 경우. 근데 이거 가지고는 마이데이터 사업, 뭐 우리가 뭐 토스에 들어가도 볼 수 있고 뭐 카카오에 들어가도 볼 수 있고 이 사업이 안 됐단 말이야. 근데 삼십삼 조의 이가 생기면서 가능하게 됐어요. 그렇게 해서 생긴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? 뭐 정부가 이 사업으로 이천이십일 년 국내 데이터 시장 규모가 이십일 조로 커졌다고 추산을 했습니다. 물론 개인적인 견해로는 뻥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저는 숫자를 백 퍼센트 믿지 않아요. 특히나 이 홍보용 숫자들은 의심을 좀 해봐야 돼요. 어쨌든 뭐 이십일 조 아니라고 해도 일 조라고 해도 엄청나게 큰 돈이죠. 그러면은 내가 회사를 가지고 있어. 근데 이 회사가 마이데이터 사업에 뛰어들었어. 그럼 이십일 조 사실 시장의 일부를 내가 먹을 거 아니에요. 이 조문 하나 생긴 것 때문에, 이 조문 하나 생긴 거를 만약에 미리 알고 있었다면 이 사업을 착실히 준비를 했을 거고, 그러면 확 뛰어드는 거예요. 그래서 법률이 중요해요. 그리고 뭐 요즘은 좀 잠잠한데 사립학교법이라는 법이 있어요. 사학재단 뭐 관련해가지고 뭐 얘기들 엄청 많잖아요. 뭐 사실 비리 잡는 건 간단합니다. 법으로 뭐 조지면 돼요. 사학재단이 회계를 투명하게 해라, 뭐 이런 식으로 조지면 돼요. 근데 그걸 개정하는 거는 쉽지 않아요. 이익 보는 집단, 손해 보는 집단이 있죠. 여러분들도 취준생 이전 시절에 대학생이었다면 영향을 이 법에 의해서 받은 거예요. 회계를 투명하게 하면 이 학교들이 이 슈킹 치는 게 굉장히 어려워져요. 그러면 여러분들 등록금은 떨어졌겠죠. 영향을 많이 받는 거예요, 법에 의해서. 당연히 우리 취준생을 위해서 법률을 만들어라. 가능합니다. 단 언제? 투표를 했을 때만. 그래서 야, 취준생들이 투표를 많이 하는구나. 십 대 후반 이십 대들이 투표를 많이 하네. 야, 얘네 눈치 봐야겠는데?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법률을 조금만 고쳐서 취업의 문을 확 열-, 넓힌다든지, 아니면 지원금을 팍팍 줘가지고 교육 기회를 막 팍팍 준다든지 이런 걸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부나 아니면 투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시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. 진짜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예요. 이게 이제 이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린 큰 그림인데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여러분들이 이 투표로 강요 요 부분을 해야 이들은 움직인다.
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고 <laughs> 임금 요구를 해야 이들이 움직이듯이 이들도 계속 우리한테 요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. 서로 이렇게 미묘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기 때문에 투표를 안 하잖아요. 그러면은 취준생 여러분들을 위한 정책도 없어져요. 이미 총선은 지났지만 나중이라도 계속 정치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투표를 좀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. 어떤 놈이 우리한테 이득이 되는지 그거를 항상 차악이라도 선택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투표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 이득이 좋아요. 진짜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라니까. 이거 진짜 의외로 되게 민감해요. 아까 얘기했죠. 마이데이터 사업 이십일 조라니까. 조문 하나 생겨가지고 이십일 조예요. 돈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한다. 오늘 시야를 조금이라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